29장 주의 만찬에 대하여 해설입니다. 질문 2. 그리스도께서는 이 성례에서 그의 아버지께 드려지도록 한 것입니까? 대답. 아니요. 그렇다면 떡과 포도주의 형태 아래서 피를 흘리는 것 없이 천주교 신부에 의해서 하나님께 제공되고 죄의 용서를 얻고자 죽게 하고 살게 하고자 희생이 되신 그리스도 안에서 참되고 실제적인 희생이 일반적으로 미사라 불려지는 성찬 안에서 수행된다고 주장하는 교황주의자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어떤 이유들로 그들이 논박됩니까? 첫 번째 이유는 그리스도의 희생과 드려짐은 그 자신의 제사장 직무의 일부분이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의 제사장 직무는 그 자신으로부터 어떤 다른 것에까지 바뀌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므로 어떤 천주교 신부도 하나님께 떡과 포도주의 형태 아래서 그에게 드려질 수 없습니다. 두 번째 이유는 그리스도의 몸을 드리는 것은 모두를 위해 한 번이시기 때문입니다. 그것은 한 번 단독으로 드려진 것 외에 반복되어질 수 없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0장 10절, 12절, 14절. 세 번째 이유는 그리스도의 희생과 드려지심은 단지 한 번이고 가장 완전한 공로와 효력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9장 14절, 10장 14절.
그러나 제사장들이 동일한 희생을 다수적으로 반복하는 것은 불완전한 희생의 상징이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9장 25절. 네 번째 이유는 만약 그리스도께서 종종 드려지셨다면 그는 종종 죽으시고 고통을 당하셔야만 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9장 25절 26절. 그러나 그리스도는 지금 죽음으로부터 부활하신 상태로 더 이상 고통을 당하시고 죽으실 수 없으십니다. 로마서 6장 9절. 다섯 번째 이유는 그리스도의 한 번, 그리고 가장 완전한 희생은 외적인 희생들 모두를 폐지하고 제거하시고 그것들을 중단하는 원인이셨기 때문입니다. 다니엘 9장 27절. 여섯 번째 이유는 피의 흘림 없이는 죄를 위한 화해의 희생이 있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9장 22절. 그는 더 이상 죽지 않으시나 지금 하늘에서 우리를 위해 하나님의 면전에 계시고 우리의 행동에 있어 중보하시고 계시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1장 3절. 일곱 번째 이유는 모든 희생에서 죽음과 희생된 것들의 파멸이 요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그리스도께서는 살아계십니다. 로마서 6장 9절. 여덟 번째 이유는 어떤 사람도 하나님께 예수님을 드릴 수 없지만 그리스도 자신은 가능하기 때문입니다. 히브리서 7장 27절. 아홉 번째 이유는 모든 외적인 희생들에서 올바르게 그렇게 불려지는 마치 적대자들이 승인한 것처럼 보이는 외적인 떡과 포도주 혹은 희생된 것이 필수적으로 요구되었기 때문입니다.
그러나 미사를 집행하는 신부에 의해 제공된다고 말해지는 것은, 즉 그리스도의 몸은 외적이거나 여기서 보이는 것이 아니기 때문입니다. 그리스도의 몸은 하늘에 그리고 사랑과 더불어 땅에 계시지 않습니다. 사도행전 3장 21절. 질문 3. 사적인 미사 혹은 신부나 어떤 다른 사람에 의해서 단독으로 성찬을 받는 것과 마치 마찬가지로 일반 신자에게 잔을 분배하지 않는 것처럼 떡과 포도주를 경배하는 것, 그것들을 높이 들어올리는 것, 혹은 숭배하기 위해 이리저리로 그것들을 옮기는 것, 그리고 어떤 종교적인 의식에 참석하지 못했던 자를 위해 그것들을 보관하는 것은 옳지 않습니다. 그리고 이 모든 것들이 성찬의 본질과 그리스도의 제정된 취지와 반대됩니까? 대답. 그렇습니다. 마가복음 14장 23절, 고린도전서 11장 25절에서 29절, 마태복음 15장 9절. 그렇다면 로마교회 성찬대에 서서 미사를 집행하는 신부들은 사적인 미사들을 거행합니다. 신부들은 그들 자신들만이 포도주 잔을 취하여 그것을 마십니다. 성찬을 개인적으로 시행하는 것은 병든 자들과 누워있는 자들에게 합니다. 떡의 형태와 포도주 모두를 가지고 평신도에게 성찬을 시행하도록 가르치는 것은 필수적이지 않을 뿐만 아니라 역시 비합법적이라는 것입니다. 신부들은 떡과 포도주가 숭배의 원인이기 때문에 높이 들어올리고 이리저리 옮겨다니며 종교적으로 사용되어 보관되도록 가르칩니다. 이런 로마교의 교리들은 오류를 범한 것이 아닙니까? 그렇습니다.
땅의 모든 끝이여 여호와를 기억하고 돌아오며 열방의 모든 족속이 주의 앞에 경배하리니 나라는 여호와의 것이요 여호와는 열방의 주재심이로다.